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신앙생활 연수가 오래되면서 그냥 교회 생활에만 익숙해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교회 생활에만 익숙해지면 영적으로는 낡아갑니다. 녹슬어가요. 낡아가지 말고 성장해 나가야 합니다. 그 마음 가운데 이런 기도 제목을 품으셔야 돼요. 주님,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영적으로 날마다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낡아가는 영혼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근데 어떻게 성장한다고요? 우리 친구 되어주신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므로 주님 마음을 알기를 사모하십시오. 우리 맨날 그러잖아요. 주님, 내 마음 좀 알아주세요 하는데 나는 주님 마음 알고 싶어 하냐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물어보셔야 돼요. 주님, 우리 가족을 보는 주님 마음은 어떠세요? 우리 울을 보는 주님 마음은 어떠세요? 우리 교회를 보는 주님 마음은 어떠세요? 제 이웃을 보는 내 마음이 아니고 주님 마음은 어떠세요? 제가 어떻게 섬겨야 될까요? 제가 어떻게 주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릴까요? 일방적으로 내가 원하는 것만 떠버리는 것은 교제가 아닙니다. 어떤 친구가 있는데 자기 얘기만 주구장창 해본다고 생각해보세요. 친구 안 하고 싶잖아요. 서로 마음을 주고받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주님 앞에 토로하고 우리도 주님 마음을 알아야 하는 거죠. 주님 마음을 알아가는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해 갈 수 있습니다.